발로란트의 신스킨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. 미스트 블룸? 스킨을 보아하니 봄 향기가 물씬 나는 그런 스킨인 것 같은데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어, 이거 뭐야? 와, 이 미리 보기 잠깐 봤는데 칼 디자인이랑 모션이 막 지갑을 자동으로 열어보게 만드네요. 지금 보니요 주황색이 존나게 이쁜데 뭐 바로 질러보야겠습니다. 근데 이걸 사면 내 알포인트가 남아나질 않을 것 같은데 알빠노! 이래서 쇼핑 중독이 무섭습니다. 뭐 볼 것도 없이 바로 실전에서 써보도록 합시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브리치, 끝나고 당구 한 판 어때? 물론 상대도 안 되겠지만.
백만원 빵 할까?
미안.
와! 와, 진짜 들었을 때 느낌을 딱 한 글자로 표현하자면 Damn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칼 모션이 뭔지 아십니까? 바로 이런 돌리는 모션인데 이거는 뭐 하루종일 돌릴 뿐에. 윷! 되게 멋지? 뭐야, 칼 본다고 게임 시작한지도 몰랐네.
안녕.
삐즉 발견. 여기 싹 숨어서 빼꼼샷.
커트. 커트.
오늘 대갈박 잘 맞추네.
더백 얄로보.
이거 없네? 그럼 바로 존버. 새끼 머리 깠더니 개빡쳤네.
컷.
조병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아니 한참 잘하고 있는데 게임 쳐튕기고 있네.
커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스팅어가 이래 잘 맞는 총이었나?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에헤, 체임버 새끼 기분이 상당히 나쁠 겁니다. 좆됐습니다. 누가 스팅어 잘 맞는다 했노? 이 오퍼레이터가 훨씬 더 잘 맞겠구만. 딱 총구만 빼꼼 내민 다음에
커트.
오늘 내 오퍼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다.
어, 이거 나 주는 거야?
니 다 치무라. 이렇게 된 거 kill도 제가 다 처먹겠습니다.
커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kill 가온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Fuck!
십 초 남았습니다.
더백 얄로보. 컷!
그는 눈도 못 뜨고 갔습니다.
커트.
어디 맛있는 스킨 없나? 어, 이것은? Wow, 아라시스 오버.
컷!
어이, 놀래라. 컷, 좋댔습니다. 마무리 very good.
컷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공수교대.
야, 이거 칼 좀만 더 빨리 돌리면 날아가겠네.
컷!
클로버 개딸피요.
컷!
클로버야, 니 때문에 아무 죄 없는 소바가 죽었다 이가.
컷!
좋댔어. 마무리 very strawberry.
커트. 커트.
어, nice.
적군이 한 명 남.
컷!
마무리 very 블루베리.
더백 얄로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야, 이 연막 존나 수상한데.
윷!
You motherfucker.
컷! 컷! 더백 얄로보. 컷! 컷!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가자!
아군이 한 수비팀 승리. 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나 또 어센트가. 근데 오히려 좋습니다. 어센트가 이제 또 제가 좋아하는 map들 중 하나이기 때문이죠. 혹시 여러분은 발로란트에서 어떤 map이 가장 재밌나요? 본인이 가장 좋아하고 재밌어하는 map 이름을 이 영상 댓글에 달지 마세요. 하나도 궁금하지 않습니다. 지금 보니 칼 모션 개웃기네 이거. 이쁜 칼인 줄 알고 샀더만 웃긴 칼이었구만. 그 연막 친다고 내가 못 들어갈 줄 아나?
윷!
바로 하이패스로 들어와 버리고. 왜 들어갔지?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딸핀데 혼자 남아버린 아군 아스트라. 게다가 총은 고스트다. 상대 소바는 반피 이상의 밴달까지 들고 있는데 이번 라운드 가망이 없어 보인다.
어떤 새끼가 가망이 없다 했어?
사이퍼요. 더백 얄로보. 컷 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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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 커트.
한 명 남았습니다.
더백 얄로보. 컷.
와우.
야, 반해체하고 나와줘.
응, 내 거야. Sorry, China girl.
十发连牙。
예?
수비팀 승리.